51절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고. 자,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이 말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날이 가까이 왔다라는 거죠. 죽으신 이후에 이제 부활 승천하시기 때문에 죽으실 날이 가까이 왔고, 예수님은 유월절에 자기가 친히 어린 양으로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죽으실 것을 아신 거죠. 그래서 이제 그 기약이, 그 날짜가 가까이 온 걸 아시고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가기로 이렇게 결심을 하셨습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예수님이 주로 공생애를 이제 북쪽, 저 갈릴리 지역 북쪽에서 이렇게 주로 사역을 하셨고, 이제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 기간을 예루살렘에 내려오셔서 사역을 하셨습니다. 이걸 보면은 우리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고, 예루살렘에 가면 이제 할 일은 하나죠. 십자가에 죽는 것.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서 죽기로 마음을 결정하셨다 이 말이죠. 결심하셨다는 거죠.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가면 죽는 걸 아시지만 주저하지 않고 예루살렘으로 가셨습니다. 이걸 보면은 이 한 가지만, 이 한 절만 묵상해도 우리 예수님이 어떻게 생을 살아가셨는가를 알 수 있죠. 우리 예수님은 살기 위해서 사신 게 아니죠. 우리는 매일매일 살기 위해서 살지만 우리 예수님은 죽기 위해서 사신 거예요. 33년을 이 예루살렘에 올라갈 날, 유월절에 어린 양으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죽으실 그날을 바라보면서 지금까지 살고 있는 거죠. 우리는 죽기 위해서 살지 않죠. 살기 위해서 살잖아요. 더 잘 살기 위해서 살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하고 우리하고 누가 더 잘 살고 있는 것 같습니까? 우리 예수님이 맞는 것 같죠? 왜냐하면 우리가 태어난 순간부터 또 특별히 뭐 이제 인생 40, 50이 넘어가면 살아온 날보다 살 날이 더 가까워지, 살 수 있는 날이 더 짧게 남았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사실 죽는 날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그 죽는 날을 아셨고 그날을 위해서 준비하며 사셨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우리도 그 죽는 날을 잘 준비하면서 사는 게 잘 사는 겁니다. 이 땅에서 잘 살기 위해서 잘 사는 게 아니고 죽는 날을 잘 살기 위해서, 잘 죽기 위해서 사는 게 맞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서 잘 죽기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가? 잘 죽기 위해서 사는 방법은 뭔가? 우리 예수님을 보면 알 수 있죠. 예수님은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을 다 하신 거야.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을 다 하면서 사는 게 바로 잘 죽는 거죠. 자, 우리도 우리 가정과 교회 또 직장에서 하나님 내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해 가는 것이 우리의 삶을 잘 살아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52절 사자들을 앞서 보내심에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갔더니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자, 갈릴리에서 예루살렘까지 가는 길은 상당히 멀습니다. 한 150km 이상 되니까 차로 가면 뭐 두세 시간 있지만, 그렇죠? 그 당시에는 다 걸어가거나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며칠을 이렇게 걸어가야 되는 겁니다. 자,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이렇게 바로 내려오는데 가장 빠른 길은 중간에 있는 사마리아를 경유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고속도로 타니까 도시들을 피해서 이렇게 쫙 가지만 그 당시에는 이제 하루 가고 또 하룻밤 자야 되니까 이렇게 도시를 경유해서 이렇게 가는 거죠. 그 단거리 중에 하나가 사마리아를 경유하면 이렇게 빠르게 편하게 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 가까이 가면서 이 사마리아를 경유한 거죠. 경유하기 전에 이제 제자들을 먼저 보낸 겁니다. 준비하기 위해서 무엇을 준비하냐면 거기서 이제 하룻밤 자고 예루살렘에 가는 거죠. 마지막 날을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자들이 우리 예수님이 오신다, 여기서 하룻밤 잘 데 없냐, 이제 이렇게 알아봤겠죠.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걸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 마을에 들어와서 이렇게 숙박하고 가는 것을 허락을 하지 않죠. 왜 하지 않았느냐? 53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자, 이 사마리아인들이 처음에는 예수님이 온다 하길래 어디를 간다고 생각했길래 예루살렘 간다는 걸 알고 이렇게 받아들이지 않았을까? 예, 사마리아인은 이제 이거는 역사적 배경이 이제 중요하죠. 사마리아인들은 그들의 성지가 예루살렘이 아니라 그리심산. 예, 그게 이제 자기들의 성지입니다. 남유대인들은, 남쪽에 사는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이 성지고, 북쪽에 있는 사마리아인들은 그리심산이 자기들의 성지예요. 그래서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 그리심산에서 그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다고 그렇게 믿고 있어요. 그래서 그곳이 자기들의 성지인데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오셔가지고 그리심산에 안 가고 예루살렘 간다니까 기분이 나쁜 거야. 예. 왜냐? 이거는 이제 역사적으로 600년 동안 이어져 온 겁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반대한 이유는 이제 크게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역사적 배경입니다. 이 북이스라엘의 수도가 이제 사마리아이고 남유다의 수도가 예루살렘인데, 유대와 북이스라엘, 사마리아와 예루살렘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자, 그런데 이 사람들의 관계는 제일 쉽게 이해하려면 그냥 우리 한일 관계, 우리나라하고 일본은 뭘 해도 밉고 뭘 해도 싫은 거죠. 자, 그래도 우리는 그 민족이 다르고 또 이렇게 일본에게 지배를 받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감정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같은 민족이란 말이에요. 근데 왜 어쩌다 이렇게 됐느냐 하면은, 이제 북이스라엘은 주전 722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했잖아요. 근데 이 앗수르는 그 이제 이 유대의 남자들을 자기 다른 데 정복한 다른 나라로 멀리 보내버리고, 다른 나라에서 남자들을 데려다가 이 사마리아에 살게 하면서 섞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의 민족과 종교를 없애지는 거죠. 말살 정책이죠. 그렇게 해서 이제 오랫동안 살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남유다는 주전 586년, 그러니까 약 150년이 더 지나서, 200년이 더 지나서 이제 이렇게 멸망했잖아요. 바벨론에서 멸망하다가 이제 나중에 메데 바사, 페르시아가 바벨론을 정복하고, 그 고레스 왕이 이제 너희들 돌아가서 성전 짓고 잘 살아라 하니까 원하는 사람들이 이제 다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했죠. 이때 무슨 일이 있었냐, 이제 사마리아 사람들이 야, 우리도 그 건축비 좀 보태고 헌금 좀 해서 같이 성전을 짓자 이렇게 하니까 이때 유다 사람들이 거절한 거예요. 왜냐, 너희는 이제 유대인이 아니다. 너희는 우리 민족이 아니다. 그러면서 이제 거의 뭐 짐승 취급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서로 감정의 골이 깊어진 거예요. 그게 벌써 얼마입니까? 예수님 시대니까 600년이 흐른 거예요. 600년 가까이가. 이것 때문에 이제 서로 이렇게 그때부터 하나가 될 수 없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이유는 뭐냐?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을 지금 모르는 거야. 그냥 예수님을 선지자 정도로 생각하니까 그냥 그리심산에 와서 부흥회 해주기를 바라는 거지, 또 왜 예루살렘에 가느냐 이런 거죠. 지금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는 이유는 뭐 병 고쳐주고 부흥회 하러 가신 게 아니고, 죽으러 가신 거잖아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죽으러 예루살렘 가는데 사마리아인들이 그걸 모르니까 예수님을 지금 싫어하고 감정이 상해서 그곳에서 하룻밤 자면 얼마나 좋은 일이 또 많을지, 얼마나 많은 병자들을 고쳐줄지 모르는데 그거를 허락을 하지 않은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54절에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자, 이런 거절을 딱 당하니까 성격 급하고 성격 안 좋은 야고보와 요한이 나서죠. 쉽게 이 사마리아를 우리가 불로 심판하기를 원하십니까?
이제 다른 사본을 보면 그 앞에 이런 말이 있어요. 엘리야가 행한 것과 같이 하늘로부터 불을 내려서 저들을 멸하기를 원하십니까? 이 말을 보면은 이 제자들이 지금 얼마나 교만한지 알겠죠. 그 열왕기하 1장에 보면 이제 엘리야가 했던 이런 비슷한 사건이 있는데 그거는 엘리야하고 이거는 차원이 달라요. 그거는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한 거고 이거는 완전 사건이 다르죠. 근데 이 제자들이 지금 마음이 교만해지니까 자기들을 엘리야하고 동급으로 놔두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야가 한 것처럼 우리도 확 불을 내려서 다 죽일까요? 이렇게 지금 말하는 거죠. 엘리야하고 차원이 다른데 그렇죠? 제자들의 이 밑바탕에는 뭐가 있습니까? 예. 이 사마리아인들이 자기들의 스승 예수에 대한 불손한 태도도 기분이 나빴지만 그 마음의 깊은 곳에는 민족적 감정이 쌓인 거예요. 예. 무시하는 거죠. 예수님이 지금까지 사시면서 거절당하고 배척당한 게 얼마나 많습니까? 3년 동안. 그런데 지금까지는 이런 얘기 안 하다가 왜 사마리아인들이 이렇게 할 때는 이런 말을 하느냐? 민족적 감정이 쌓인 겁니다. 그래서 사마리아인들이 거절한 것도 민족적 감정 때문에 예수님을 거절한 거고, 제자들도 민족적 이런 제자들이 분노한 것도 어떤 민족적인 감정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그건 잘못됐다고 꾸짖으시고, 자, 거절하는데 굳이 여기서 싸우지 말고 다른 데로 이렇게 가자고 이렇게 피하신 거죠. 자, 오늘 이제 말씀 어제에 이어서 이제 그 하나님 나라의 제자, 하나님 나라의 제자는 어떤 사람이 돼야 되는가, 이제 그런 것을 루가가 강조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보면은 이제 제자는 누구인가, 이런 사사로운 어떤 감정과 원한을 초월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사사로운 감정과 원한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사역이 안 되는 거죠. 사마리아에 거기에도 들어가서 거기에 택한 백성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이런 사사로운 감정 때문에 지금 사역을 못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적용할 수 있는 거는 사마리아인도 사사로운 감정 때문에 은혜 받을 기회를 놓친 거야. 그렇죠? 자기들의 그 민족적 감정, 그 감정 때문에 예수님께서 죽으시기 전에 마지막 방문일 수도 있는데 그걸 놓쳐버리는 거야. 그다음 제자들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위해서 쓰임받을 수 있는 귀한 기회를 그 사사로운 감정 때문에 놓치는 거야. 우리 감정에 얽매이면 제자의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감정은 내려놓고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게 우리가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57절 길 가실 때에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예수님을 따르겠다는 제자 세 종류의 사람들이 나타나죠. 세 사람이 나타나는데, 자, 지금까지 모든 것들을 이제 정리하는 겁니다. 제자가 하나님 나라의 제자로서 합당하지 않는 자들은 어떤 자들인가? 그럼 합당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제 그 반대로 적용하면 되겠죠. 첫 번째 사람은 예수님이 길 가실 때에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르지도 않았는데 자기가 제자로 헌신하겠다고 결단한 사람입니다. 자, 이런 이 사람은 아마도 예수님 설교 듣고 이제 거기에 은혜를 받고 결단한 것 같은데 굉장히 이제 충동적인 결단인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 사람에게 바로 말합니다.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이 말은 내가 지금 예루살렘에 가면 고난받고 잡혀 죽을 수도 있는데 이런 고난을 당할 수 있겠느냐, 이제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충동적인 제자, 이런 제자를 예수님이 받아들이지 않은 거죠. 예, 충동적으로 헌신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에 맞지 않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제자로서 살아가려면 대가를 지불할 각오를 해야 된다. 그 대가를 지불할 각오를 하지 않고 은혜 받은 게 좋아서 말씀이 좋아서 그냥 따르겠다 하는 것은 합당하지 않다는 거죠. 이제 14장인가에 나옵니다. 제자로 헌신하기 위해서 이제 그 예수님이 몇 가지 예를 들죠. 망대를 세우려면 비용을 먼저 계산해야 되지 않느냐. 전쟁을 하려면 적군이 얼마고 아군이 얼마인지 계산을 먼저 해야 되지 않느냐. 제자는 그래야 된다. 예. 그걸 대가를 지불할 각오를 먼저 해야 된다는 거죠. 그다음 두 번째 59절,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라 하시고. 자, 두 번째 사람은 예수님이 따르라겠죠. 콜링, 이게 소명을 주셨는데 자기가 먼저 아버지 장사하면 안 되겠느냐 허락해 달라는 거죠. 자, 이 말을 들으면 아버지가 당장 죽으신 것 같은데 아닙니다. 아버지가 죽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지금 장례식이고 돌아가셨으면 이 사람이 지금 예수님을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부정하잖아요. 장례식 기간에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장례식을 금방 빨리 마칩니다. 빨리 염을 하고 빨리 장례하고 끝내요. 자기들이 부정해지지 않도록. 자, 그래서 이 사람은 따르지 않을 이유를 벌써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하죠. 죽은 자들, 여기서 죽은 자들로 자기 죽은 자라는 말은 여기서 앞에 죽은 자들이라는 거는 영적으로 죽은 자들, 쉽게 말하면 불신자들을 말해요. 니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지금 할 일이 더 급하고 아버지는 아직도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 아직 믿지 않는 자들이 충분히 봉양하다가 그렇게 장례를 치를 수 있다. 그렇게 안 될 이유를 말하지 말라는 거죠. 예, 우선순위를 강조하는 겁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61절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자, 세 번째 사람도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가족과 작별 인사를 하겠다고 하니까 예수님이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합당하지 않다라고 말한 거죠. 자, 이 사람은 예수님을 따를 결단이 되지 않은 겁니다. 예수님 그걸 아는 거죠. 미련이 남아있는 거예요. 이 사람이 만약에 작별을 하러 갔는데 가족들이 야, 네 무슨 소리냐, 처자식 있고 뭐 앞으로 할 일 있고 네 직업이 뭐 전망이 좋고 뭐 한데 예수님 따르는 제자가 되면 안 되지 하고 만류했으면 이 사람이 예수님께 다시 왔을까요? 안 왔을까요? 네, 100% 안 올 사람이죠. 그래서 예수님 아시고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자, 그 엘리야가 엘리사를 부를 때 엘리사도 자기 가족하고 작별하고 오겠다 하니까 엘리야가 보내준 겁니다. 예, 그때는 왜냐하면 급한 일이 없거든요. 정리하고 이제 떠나고 충분히 그럴 사람인 거 아니까 하는 거고, 여기는 예수님이 봤을 때 이 사람은 가면 안 올 사람. 우리 그런 사람 많잖아요. 뭐 하겠다 해놓고 아 집에 가서 얘기해 보니까 아내가 <laughs> 남편이 아 얘들이 이래서 안 할 사람은 처음부터 안 할까. 우리 다 알잖아요. 예. 예수님 아시고 그렇게 말씀하신 거고, 또 예수님은 지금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죽으시려면 굉장히 급한 거죠. 중요한 순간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우리 바울도 보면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에 3일간 금식하고 어떻게 했죠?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아라비아 광야로 갔어요. 예, 만약 바울이 가서 혈육과 의논하고 작별 인사를 했다. 그러면 가족들이 보내주겠습니까? 절대 안 보내주죠. 바울과 같은 그런 한 명을 키우기 위해서 얼마나 그 가문에서 투자를 많이 했겠어요. 바울이 아는 거예요. 내 작별 인사하러 가는 순간 나는 다시 못 온다. 그래서 바울은 바로 의논하지 않고 광야로 간 거죠. 그걸 보면은 이 세 번째 사람은 돌아오지 않을 사람이라는 걸 아시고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보면 이제 하나님 나라의 제자는 누구인가? 어제부터 계속 이어서 보면 섬기는 사람이죠. 그 다음에 자기 어떤 소속이나 이걸 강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이런 마인드를 가지는 사람이고, 자, 오늘 말씀을 보면 이제 사사로운 감정에 얽매이지 않아야 되고, 그다음 대가를 지불할 각오가 되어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우선순위가 분명해야 되고, 어떤 이런 세상에 또 미련을 두고 두 마음을 품어서는 절대 온전한 제자로 살아갈 수 없다는 거죠. 자, 이 모든 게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 뭐냐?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다 이러는 거야.
이 세 사람이 다 복음을 제대로 경험하지 못하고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지 못하고 어설프게 말씀 듣고 거기에 은혜 받고 하면서 충동적으로 결단하고 아직 온전한 결단을 못하고 이러기 때문에 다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누가 하나님 나라는 이 하나님 나라를 경험한 사람, 그 사람이 또 하나님 나라의 온전한 제자로 쓰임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이 하나님 나라를 날마다 경험하고 온전한 제자로, 무리가 아니라 제자로 사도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